슛! 빵! 저는 지금부터 대한민국 산업의 중심, 산업의 심장, 여기 울산에서 무일푼으로 한번 살아남아 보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제가 정말 많은 돈을 벌게 된다면 고래고기까지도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여기 울산에서는 고래고기가 좀 유명하다고 하는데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그리고 이번에도 정말 아무 계획 없이 왔거든요. 저는 좀 계획 없이 도전하는 게 가장 솔직한 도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현재 시간은 3시 56분입니다. 이번에도 여기 울산에서 한번 야무지게 살아남아 보겠습니다. 최소 2시간은 터미널 안에서 기다려야 할 것 같아서 당근 위치 설정부터 하고 가장 중요한 첫 자금을 만들기 위해 동네 인력사무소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조금 알아보니까 여기 근처 5분 거리, 10분 거리에 인력사무소가 3개 정도는 있어서 만약에 일이 없다고 하면은 바로바로 옮겨서 한번 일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뭐 하나 보여드릴게요. 전 이거 와서 보는데 좀 신기했거든요. 아니, 여기 터미널 옆에 웬 관람차가 저렇게 크게 있냐? 저거 낮에 보면 엄청 이쁠 것 같아요. 제가 이번에 돈 벌어서 저거 탑승하는 것까지 한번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터미널에서 약 2시간을 버티다가 노가다 오픈런을 때리러 갔습니다. 소장님, 혹시 지금 바로 앞에 있는데 저 좀 대기 좀 하고 일 좀 받을 수 있을까요, 오늘?
네. 그건 알 수가 없어요. 그거는. 기다려봐야 돼.
아, 알겠습니다. 네. 등록하고 오랜 시간 기다려봤지만 일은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최근에 운이 정말 많이 따라줬는데 오늘은 아닌 것 같습니다. 저희 둘이 딱 나가면 좋은데요, 그쵸?
인력은 이유불문하고 일찍 나가라고. 이유불문하고. 다른 거 보지 말고.
근데 왜 이렇게 늦게 오셨어요?
응?
<laughs> 근데 왜 이렇게 늦게 오셨어요? <laughs> 저 5시부터 왔어요.
사실 이것도 늦는 게다 내가. 많이 늦었다. 원래 5시에 나와야 되는데, 5시 반까지는 나와야 되는데.
네. 오랜 시간 기다리다 보니 울산 반장님과도 조금 친해졌고 많은 얘기를 나눴습니다. 그리고 외롭지 않게 저희 둘 다 같이 일을 못 받았습니다. 여기 좀 식당이 많은 쪽이 어디 있어요?
이거 다 챙겨, 이거.
아, 그래요?
그러고 바로 먹을 수 있는 곳이
먹는 게 아니라 알바 하려고.
알바
알바.
구하려고.
네, 가가지고 한번 직접 발로 뛰면서 이제 일 좀 구해보려고요.
아, 그러면 그거 보면 되지. 계절이 이거 너한테 해당되는 게 많다. 뭐 조리사라든지 주방 직원 요 많잖아. 이게 다 나와가 있잖아.
그럼 전화.
특히 너는 젊으니까 레스토랑이나 뷔페, 커피숍 같은 데 알바 구하는 한번 쫙 보라고. 다 나와가 있다고 여기.
어르신께 약 10분 정도 일 구하는 꿀팁과 식당이 많은 위치를 공유받고 마지막 인사를 나눴습니다. 어르신 가세요. 안녕히 계십시오. 아, 어르신한테 일 구하는 꿀팁 알았다. 교차로 이걸 보고 전화를 하라고 합니다. 근데 저는 단기 알바를 구해야 되다 보니까 지금부터는 이 발로 뛰어서 일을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꼭 돈 벌어서 저거 꼭 탄다. 진짜 보여준다. 첫 번째는 안전용품을 만드는 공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혹시 오늘 뭐 단기 알바나 이런 거 구하시진 않으시죠? <laughs> 알겠습니다.
괜찮아. 괜찮아요.
다였어. 여기는 식당이 많은 위치가 아니라 술집 번화가였습니다. 문을 연 곳은 거의 없었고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까지 거절당하니까 이상하게 더욱더 자신감이 생기더라고요. 제가 곰빵이나 양중 이런 거 잘하거든요. 나르는 것까지 해가지고.
오늘 안 돼요.
오늘 안 돼요? 여기가 마지막이었는데. 마지막이라는 생각으로 5분 정도 더 찾다가 생수 배달을 하시는 분을 보게 됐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혹시 오늘 그 당일 알바 같은 거 안 구하세요? 동승 알바 이런 거?
왜요?
일 하고 싶은데 오늘 일을 못 해가지고 저 이런 생수 동승 알바 해보고 싶었거든요.
아, 그래요?
네.
같이 해요.
아, 그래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시간당 주자, 시간당.
시간당이요? 네, 괜찮습니다. 여기다 할까요?
어.
네.
이거 2층.
2층이요? 이렇게 해서 가요?
어.
봤죠? 할 수 있습니다. 같이 힘내시죠. 저 열심히 하고 올게요. 사실 예전부터 생수 배달을 전문으로 하시는 유튜버님께 꼭 한번 함께 일해보고 싶다고 메일도 보냈었는데 그 마음이 전해졌는지 정말 운 좋게 같이 일하게 됐습니다. 아, 개빵이다 개빵. 누구보다 빠르게 나오는 다르게 색다르게 리는 다지는 빛. 아니 이 사장님, 아, 그 사장님이랑 똑같네. 말도 안 하고 그냥 쑥쑥 가버리네. 지금 한 12번째 배송인데 뭔가 정신이 해롱해롱 하면서 그냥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정신을 못 차리겠어요. 그래도 제 스피드 보여드릴게요.
I don't wanna lose my mind. I don't wanna lose myself. Tell me if I cross the line. 43가구 남았다. 제가 키우는 강아지 보여드릴게요. 저는 여기서 약 7시간 동안 70가구의 생수 배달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오야지 성님이 딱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원래는 5시에 퇴근할 거 니 덕분에 3시에 퇴근한다고 말씀해 주셔서 그 말이 참 감사했습니다. 끝.
아직 한 발 남았다.
한 발 남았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일당 받았습니다. 7만원. 일을 하다 보니 사장님과 조금 친해졌고 사장님이 우리 집에서 하룻밤 자고 가라는 말씀에 쉽게 거절할 수 없었습니다. 염치불구하고 하룻밤만 신세지겠습니다.
너 여기서 자. 나 여기를 안 쓰거든 아예.
너무 좋은데? 아니 뭐야, 너무 좋잖아. 지금 오야지 성님 집 들어왔는데 집이 생각보다 너무 좋아요. 이 방 하나를 저보고 다 쓰라고 합니다. 뭔가 오늘 이렇게 막 믿기지가 않지? 하루하루가. 저도 되게 안 믿기거든요. 근데 보시는 구독자님들은 더 안 믿길 것 같은데 <laughs> 절대로 주작 없습니다. 오늘 내 생일인가? 나도 모르는데 생일이 있나 오늘? 깔끔하게 씻고 나와서 저녁을 먹으러 가던 중 정말 쉽게 볼 수 없는 울산의 퇴근길을 마주했습니다. 와, 이걸 실제로 본다. 저녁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갈비도 먹고 맥주도 한잔했습니다. 와, 미쳤다. 근데 어떻게 명륜 진사갈비를 처음 오셨어요? 맛있죠? 맛있죠? 정말 혹시나 저희 오야지 성님처럼 여기 식당을 안 드셔보신 분들이 있다면 꼭 한번 추천합니다. 저는 여기서 세 판 때리고 집으로 복귀했습니다. 집에 와서도 일을 찾아봤지만 딱히 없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소장님들. 지금 다 자고 일어났는데 일을 못 구했습니다. <laughs> 여기 울산은 장기로 일을 엄청 많이 구하고 단기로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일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일어나니까 저희 오야지 성님이 벌써 나가셨네요. 지금 7시거든요. 4시부터 나가서 생수 배달을 한다고 합니다. 오늘은 어쩔 수 없이 울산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Say, say, say
지금 여기 출렁출렁 다리에 왔는데 여기 왼쪽이 이렇게 멋진 바다 풍경이잖아요. 저기 현대중공업, 현대자동차도 있고 높게 지은 아파트도 있고 이쁜 바다도 옆에 있고. 근데 이 카메라 뒤에 오른쪽에는 이렇게 산입니다. 산. 여기는 꼭 오면 추천합니다. 왼쪽은 바다, 오른쪽은 산. 두 개를 동시에 맛볼 수 있는 출렁다리 추천합니다. 이제 인력사무소 면접 야무지게 보고 내일 일까지 받으면은 완전 나이스하다 진짜. 오오오오오오 씨. 와 씨. 아, 나 밑에를 안 보고 앞만 보고 걸어왔네. 와, 밑에 너무 무서워. 와 씨. 밑에 이래. 울산의 상징 출렁다리 다 구경하고 배가 너무 고파서 편의점에 잠깐 들렸습니다. 지금은 이게 맞지만 좀만 기다려라. 언양불고기, 고래고기, 쫀득이, 삼삼밀면 기다려라. 끝.
だって笑う笑う泣いちゃう僕を隠すために笑う言えない。
지금 인력사무소 근처에 도착했는데 아마 제가 가는 지금 인력소가 유튜브에서는 좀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다들 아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백두 인력입니다. 백두 인력. 가서 빠르게 면접 보고 올게요. 안녕하세요. 소장님은 잠시 외출 중이었고 대신 반겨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와, 뭐야, 백두님이 여기 있는데? 백두님 아닌가? 바로 도착하셔서 20분 정도 이야기를 나눴고 아쉽게도 일을 받지는 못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 자금 연락드릴게요.
네네, 감사합니다. 그냥 쫀득이나 먹어야겠다 싶어서 바로 옆에 시장이 있길래 왔는데, 아니 여기에도 인력사무소가 있네? 빨리 가볼게요.
커피 한 잔 드릴까요?
아, 네, 감사합니다.
1년 일 좀 해보셨어요?
네, 그 브레카랑 그런 거 좀 잡을 순 있거든요.
그라인더랑 브레이크 이런 거 좀 잡으시군요.
네. 아, 근데 사실 내일 일을 좀 하고 싶긴 했는데, 아, 내일 일이 좀 간절했거든요.
네. 아, 그래요.
네.
내일 일 한 개가 있긴 했어요. 근데 지금 솔직히 제가 다른 반장님 맞추려고.
아, 그래요?
예.
아, 그럼 어쩔 수 없죠.
그래가지고, 아니, 일단 오셨으니까 저희가 대신 당일 펑크는 절대 안 되거든요.
절대 그럴 리 없어요.
예, 예. 어차피 안전화 있으시죠?
네, 지금 신고 있어요.
안전하죠? 그러면 내일 일단 하루짜리거든요.
아, 네네네.
하루짜리인데.
저 진짜 열심히 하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건 기회야. 형님들한테 깊은 인상을 남겨주는 거야.
여러분, 아니 웬일? 이 시장 구경하러 왔다가 일 받았어요. 아, 대박. 단가는 좀 아쉽긴 한데 뭐 일 받은 게 어디야. 아, 오늘 언양불고기 때려버릴까?
오빤 강남스타일.
첫날에 못 탔던 관람차를 타러 왔는데 공사 중이네.
지금은 시설 점검으로 인해서 아쉽게도 운행이 중단되었다고 하네요.
그리고 나서 찜질방으로 향하는데, 아니 여러분, 울산 광역시 아닙니까? 24시 찜질방이 어떻게 딱 하나 있어?
유일하게 여기만 24시예요.
가격은 2만 원이었고 지금까지 제가 와봤던 찜질방 중에서는 가장 좋았습니다. 여기 찜질방은 가성비가 아주 좋기로 유명한 곳이었습니다. 일단 1인 찜질이 가능했고 그리고 케겔 운동까지 할 수 있었습니다.
한번
앉아봐, 봐봐. 여기 남성이 어디야?
왼쪽.
남성. 이거는 골반 작은 이런 거 하면 괜찮아. <laughs> 전부 애들은.
아, 이게 뭐야?
<laughs> 자, 이거 되게 비싼 거 알지?
예.
LED 마스크.
이 느낌이 생전 처음 느껴보는 느낌이네.
아우.
저랑은 케겔 운동이 조금 안 맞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포기했습니다.
지금 찜질방에서 모든 일정이 다 끝나고 이제 자려고 누웠는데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다들 good night.
지금 현장 도착했는데 여기는 울산 남구인 것 같아요. 남구. 오늘 현장은 수수료 제외하고 단가 14만원 폐기물 반출하는 현장입니다. 1층에 있는 왈가닥을 받아서 내리는데 삽질하는 울산 행님 속도가 생각보다 빠르더라고요. 그래서 딱 초반 30분만 조금 힘들었습니다.
6개, 예, 6개, 예. 예. 얘라는 이 사투리를 많이 써요. 얘라는. 지금 2층 올라왔고 이제 이 사다리 차로 내릴 것 같은데, 아, 여기 울산 사람들 속도가 빠르네. 속도가 엄청 빨라요.
속도가 빠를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오늘 같이 일한 형님들이 저처럼 조공이 아니라 전부 10년 넘게 일한 철거업체 기공분들이었습니다.
네. 끝났어요! 끝! 아, 무슨 30분에 한 개 층씩 끝내는 것 같아요. 30분에 한 개 층씩. 잡고, 여기 잡고 밀어야 돼. 잡고 밀면 잘 밀려요.
제가 봐도 6개가 딱 나은 것 같아, 얘. 근데 저희 지금 1시간 반 했잖아요. 근데 이 정도면 괜찮은 거 아니에요? 지금 빠른 거죠? 오늘 날씨가 너무 춥다 보니까 따뜻함을 절대 주질 않네. 울산 날씨가. 강추위가 시작된다고 하는데 많이 춥네요. 하지만 버텨, 버텨. 어우, 어우, 일할 맛이 나네. 어우. 갔다 올게요. 조금 쉬다가 다시 작업하는데 울산 반장님들 사투리 듣는데 너무 재밌더라고요.
화장실 좀 다녀올게, 예.
화장실 다녀와서 작업 조금 더 하다가 식당으로 이동하는데 아니 여기에도 합천 돼지국밥이 있네.
합천 돼지국밥 맛있잖아요.
응.
저기 갔으면 좋겠다. 저기 안 가겠죠?
합천 밀양 돼지국밥, 합천 돼지국밥.
오, 합천 돼지국밥 간다. <laughs> 합천 맛있어요, 여기. 부산에서 먹었었어요. 아, 그래요? 아, 여기 맛있었으면 좋겠다.
전구지 팍팍 넣어서 그래도 평타는 친다, 평타는 쳐. 점심 맛있게 먹고는 삽질 조금 하다가 옥상에 있는 지붕 판넬 전부 내리고 1시간 일찍 퇴근했습니다.
아, 퇴근하면 돼요? 아, 네, 안녕히 계세요.
원래 5시 퇴근이 맞긴 한데 좀 일찍 퇴근 시켜주시네요.
Oh, shit.
빨래 해야 되는데 그냥 내일도 이거 입을래요. 빨래 할 힘이 없어요, 진짜.
곰빵아, 울산 하면 어디가 밀면 맛있어?
울산 하면 삼산동이 꽤 유명해.
아, 나 오늘 기분 삼산 하네, 예. 맞습니다. 삼산.
제가 솔직히 맛있는 밀면을 먹어본 적이 없어서 이번 밀면 먹고 바로 홍철이 형 리액션 알죠? 이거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기대돼요 지금.
혹시 만두도 있네요, 사장님. 네, 저 만두도 하나 먹을게요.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너무 새콤달콤한 걸 기대했나봐. 만두. 만두 맛있다.
네이버 리뷰 보니까 비빔이 더 맛있다고 해서 비빔까지 주문했습니다.
양은 반절만 달라고 했습니다. 제가 음식 남기는 거 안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좀 무리하게 배부르게 먹었는데 가격이 21,000원밖에 안 나왔어요. 여기는 제 생각에는 뭔가 여름에는 손님 진짜 많을 것 같아요. 잘 먹었습니다. 제 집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삼산밀면 먹은 게 아니라 산삼밀면 먹은 것 같아. 힘이 넘쳐나네. 와.
혹시 울산으로 일하러 오시는 분들 있으면 여기 꼭 오십시오. 소장님들 지금 르세라핌이랑 케겔 운동이랑 다 하고 왔거든요. 빠르게 자고 올게요. 다들 안녕히 주무십시오. 자고 일어났는데 지금 배가 너무 고파서 밥 좀 먹고 인력사무소로 이동할게요. 사실 전날에 일하다가 백두인력 소장님한테 연락이 왔고 아주 운이 좋게도 일을 받았습니다. 사무실에서 조금 대기하다가 동반 작업자 반장님 와서 현장으로 같이 출발했습니다.
일은 할만했어요 어제?
일 할만했어요. 추운 거 빼고는. 예.
밖에서 일해요?
네, 밖에서 일해요.
아, 밖에서. 뭐 갖다 달라 하면 갖다 주고.
예, 좀.
아, 전 이런 일 너무 하고 싶었어요. 기공 보조하는 역할 너무 하고 싶었어요, 진짜. 막 제가 뭘 안 해도 되잖아요.
그렇죠. 예.
볼트 임팩
오늘 현장은 석유화학 단지 안에 있는 공장에서 정수장 배관을 교체하는 설비팀에 소속되어 작업을 하게 됐습니다.
어우, 좁아.
제가 이렇게 철판을 하나하나 설치하면 뒤에서 용접하시는 반장님들이 아주 깔끔하게 용접을 해주십니다.
지금 용접하고 있는데 용접하는 게 생각보다 엄청 오래 걸리구나. 아씨. 와, 땀마. 울산 빡시노 빡시노. 밥 먹고 열심히 할게요.
점심은 한솥도시락이 나왔는데 처음 보는 비주얼이었습니다. 점심을 먹고 오후에는 용접하시는 반장님이 편안하게 작업하실 수 있도록 발판을 빠르게 세팅했습니다.
4일차 노가다 끝.
현장에서 일하고 있었는데 생수 오야지 성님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동상 밥 먹게 넘어와. 바로 뛰어갈게요.
오늘 저녁은 대구 볼찜일 것 같아요. 생방송에도 나왔다고 하네요. 아, 근데 오늘 내가 사야 되는데 대구 볼찜 좀 비싸지 않나? 일단 생수 오늘 250개 물량 쳐버린 저희 오야지 성님 보여드릴게요. 네.
오늘 먹는 거 무조건 반띵이야.
아, 오늘 제가 사기로 했어요.
됐어.
오늘 진짜 제가 사기로 했어요.
아, 싫어, 싫어, 싫어. 무조건 반띵. 아니야. 너한테 뭐고.
오늘 제가 사기로 했어요. 다음에 사요, 다음에.
그래서 네가 사주잖아? 그럼 내가 부담스러우니까 그냥 오늘은
아니, 다음에 사요, 다음에. 근데 아까 형님 뷔페 먹는다. 뷔페.
걸어가려면 멀어.
<laughs> 아, 그래요?
응.
오늘 몇 개 물량 쳤어요?
250개.
아, 250개 딱 맞췄네. 와, 대단하신데.
응.
저도 오늘 고생했어요. 오늘 좁은 수족관에서 아, 힘들었습니다.
너 고생했는데 내가 씨 너한테 얻어먹으면 되겠니? 그냥 반띵을 하자.
제가 오늘 고생한 이유가 있어요.
응. 왜?
이 밥 살라고.
응?
이 밥 살라고. 이 밥 살라고.
이틀 했어? 이틀?
아니야, 어제는 폐기물 사다리차로 해가지고 내리는 일 했고, 오늘은 다른 일 했어요.
응. 그래?
네, 오늘 제가 진짜 사야 돼요, 오늘은. 진짜 오늘.
고생했다.
네.
어쨌든.
근데 비주얼이 조금, 아, 원래 이렇게 좀 물러요?
응.
아, 원래 물러요?
말로. 응. 아구찜도 이렇게 나오고.
어? 이건 전 제 스타일인데? 괜찮은데요?
괜찮아.
네.
응.
아, 진짜 사실은 옆 테이블에서 하나도 안 먹고 있길래 아, 여기 맛이 없나 했는데 맛집이었어. 저 너무 괜찮은데? 뭐야?
괜찮은가?
네. 대구볼찜 처음 들어봤고 처음 먹어봤습니다. 너무 제 스타일이었습니다. 아구찜이랑 너무 달랐던 게 살이 두쫀쿠 마냥 너무 쫀득쫀득했습니다. 저녁을 맛있게 먹고 집에 돌아와서는 샤워부터 빠르게 하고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다시 한번 일어났습니다. 빠르게 현장으로 출발해 볼게요. 오늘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진짜 다 껴입었거든요. 다들 진짜 따뜻하게 작업하십시오. 금일의 안전구호는 전국노가다 좋아로 가겠습니다. 전국노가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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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갔다 올게요. 마지막 5일차에는 배관부터 아크 용접까지 혼자 책임지시는 반장님을 도와드렸는데 모든 공정을 뚝딱 해내시는 모습이 인상 깊었습니다. 아, 눈뽕 300번 맞았어요 오늘. 아, 끝났습니다. 제가 최근에 창원 현장에서 아, 저 혼잣말.
네.
<laughs> 제가 최근에 창원에서 5일 일했거든요. 아, 이번 울산에서는 4일 일했는데 울산이 훨씬 빡셌어. 훨씬. 고생하셨습니다, 반장님. 아, 진짜 고생하셨어요.
고생했습니다.
나중에 또 봬요. 기회가 되면. 네. 안녕히 계시죠. 네. 제가 영상 초반에 말했듯이 울산에 온 목적이 있죠. 바로 물어 갈게요. 일 끝났으니까 각반 끝. 제가 영상 초반에 말했듯이 지금 장생포항에 도착했는데 여기 확실히 울산의 상징은 고래가 맞는 것 같아요. 고래고기가 수육이에요?
수육도 있고 생고기도 있고 그래요. 골고루 드셔보려면 모둠으로 드시면 되는데.
모둠이 8만 원이에요?
예, 예.
아, 네, 알겠습니다. 다시 올게요.
네.
제가 돈이 없어서 다시 나온 거 절대 아닙니다. 혼자서 먹는데 8만 원은 조금 그렇잖아요. 그냥 최대한 좀 저렴한 데 있나 한번 찾아볼게요. 세 군데 정도 돌아다녀 봤는데 가격은 다 똑같았습니다. 그래서 잘 챙겨주신다는 이모님 말 믿고 그냥 들어왔습니다. 고래가 잡는 게 불법이기도 하고 그래서 가격이 좀 높은 편인 것 같아요. 한번 먹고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제가 현장에서 만나는 사람들마다 고래고기 다 물어봤거든요. 반 이상이 난 안 먹는다, 맛없다 이러더라고요. 전라도에는 홍어가 있다면 이 경상도에는 이 고래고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와, 이게 뭐 어떻게 먹는 건지.
예, 가르쳐 드릴게요.
요거는 막짓기.
맛집기?
막짓기. 막짓기.
막짓기?
예, 예. 요거는 고추장.
막짓기. 고추장.
요건 고래꼬리 500이라 그래요.
와, 이거 신기하다.
요거는 초장.
초장.
예.
이게 얼어가지고 빨리 먹어야 된대요. 아, 나 이런 식감 너무 좋아하는데? 좀 질기긴 한데 이런 식감 너무 좋아요. 이것도 생고기라고 합니다. 생고기. 고래 꼬리? 고래 꼬리라고 했던 것 같은데 한번 먹어볼게요. 이건 초장. 먹어보겠습니다. 이것도 괜찮은데? 이것도 맛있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이 고래고기 먹는 거를 라이브 하고 싶어가지고 옆에 라이브도 켰거든요. 이 순간을 같이 함께 하고 싶었어요, 저는. 어? 괜찮은데 나는? 왜 다 별로라 했지 나한테? 이경민님 15,000원 감사합니다. 15,000원 감사합니다. 가끔 소통하고 싶어서 라이브 방송을 켤 때가 있는데 그때마다 응원과 후원을 해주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당연한 일 아니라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절대로 잊지 않겠습니다. 지금 고래고기까지 해서 울산의 모든
일정이 다 끝났습니다. <laughs> 울산 처음 와봤어요. 울산 처음 와봤고 고래고기도 처음 먹었습니다. 이 정도면 울산 마스터한 거 맞죠? 그리고 이번 영상을 보시면서 혹시나 제가 조금이나마 웃음을 드렸다면 구독 버튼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 들고 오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